자, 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익스팩트리아 철화를 한번 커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보니까 이 친구도 익스팩트리아 철화에서 새 살고 있었네요. 근데 뿌리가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뿌리가 옆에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자, 그래서 참 신기하다는 거예요. 세워놓으면 세워놓은 대로 옆으로 놓으니까 이렇게 줄기가 옆으로 이렇게 났네요. 자, 이 친구도 예쁘죠? 그냥 끊어진 거 저는 막 이렇게 놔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다시 자, 익스팩트리아 철화를 제가 커팅을, 자, 제가 익스팩트리아 철화 다 커팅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데 보면 잎장이 떨어져서 이렇게 잎꽂이가 사이사이 이런 데 다 되어 있어요. 이 친구들은 다시 다 철화로 될 거고요. 제가 이거는 그냥 이대로 놓을 거예요. 왜냐? 아이고, 여기서 생명력이 또 살아나라고 이렇게 조그마한데 이런 데 보면 다 잎꽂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얘는 잎꽂이 100% 됩니다. 잎꽂이 100% 되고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커팅을 했잖아요. 커팅을 했으면 이런데 하엽 정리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저분한 거 이렇게 떼어주시면 돼요. 이건 이제 우리가 콩나물 다듬는 것처럼 <laughs> 익스팩트리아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 싹 정리해가지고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말르면 이 친구들 여기 보세요. 뿌리내림이 공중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공중뿌리가 나와 있는데 그래도 여기 상처가 좀 아물어야 되니까 이 친구는 제가 일주일 정도 말려서 다시 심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많이 또 만들었네요. 이 친구를 겨울에 동해 입어서 제가 이걸 버리려다가 그냥 화분 자체를 밭에다 그냥 흙이 있는 곳에다 이거를 갖다 놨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만큼 성장이 됐잖아요. 자, 이렇게 지저분한 거는 싹 긁어주면 됩니다. 싹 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리시면 돼요. 제가 여기 커팅 했잖아요. 그런데 이런데 보면 뿌리가 좀 나와 있죠? 여기는 제가 이렇게 손으로 다 해줘도 뿌리가 나와 있으니까 뿌리 나와 있는 것까지 일부러 뺄 필요는 없어요. 여기만 마르면 심을 거예요. 심을 거고요. 이런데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거 있으면 커팅을 해주셔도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지저분하면 지저분하다 그래갖고 눈에 자꾸 거슬린다 하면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면 고기 포 뜨듯이, 고기 포 뜨듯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친구들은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포 뜨듯이, 포를 많이 떠보진 않았지만, 자, 이렇게. 부담 없이 하시면 돼요. 부담 없이 하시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상처가 좀 있는데요. 일부러 안 뜯어요. 왜냐? 여기 뿌리가 있어서. 자, 그리고 찝찝하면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요. 그냥 자를게요. 이렇게 깨끗하게, 단면 깨끗하게 그냥 자를게요. 불안하시면 자르시면 돼. 자, 이렇게 잘라서 속살 나온 데까지 하시고요. 이런데 지저분한 하엽 정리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노리끼리 한 것도 그냥 다 뜯어 버리세요. 이 친구들은 이거는 정말 잎꽂이가 100% 돼요, 언니들. 잎장 떨어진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친구들은 그냥 거의 잎장 떨어져서 밭에다 그냥, 밭에 아니어도 언니들 화분에다 그냥 올려놓으세요. 저는 그냥 막 올려놓잖아요. 그냥 올려놓으시면 얘는 100% 됩니다. 자, 이렇게 수형 하나 만들어졌죠? 이렇게 수형 만들어서 이렇게 놓으시고, 와우. 자, 이 친구는 이렇게, 이거는 하나는 좀 큰 거 건졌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지저분한 거 정리하고요. 하엽 다 떼어주시고, 자, 여기도 조금 보시기에 안 좋으시면 여기도 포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자, 이거 혹시 칼 커팅 자루가 없어요. 자루가 없는데 혹시 필요하시면 공구하시는 분에 한해서 달라고 하시면 제가 드릴게요. 저는 그냥 아유, 제가 잘못 구입했지만 그냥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 대품 나왔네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자, 이렇게 하나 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얘가 생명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혹시 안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 한번 키워보셔가지고 얘는 진짜 궁금하다 하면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 엄청 잎꽂이 잘 되니까 아무리 초보여도 그냥 그 옆에다가 지금 다육이 키우고 계시는 옆에 화분에다가 그냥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면 이거는 다 잎꽂이가 100% 됩니다. 정말 재미있어요. 익스펙트리아 철화는 처음에 제가 보고 좀 징그러웠거든요. 근데 왜 철화를 처음 이제 초보님들은 철화 보시면 생장점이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 좀 싫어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또 키우다 보면 매력이 있답니다.
매력이 아주 철철 넘쳐요. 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커팅도 한번 해보시고, 자, 오늘은 익스팩트리아 철화. 자, 이렇게 공중뿌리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공중뿌리는 잘라줄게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있는 거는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 여기도 이렇게 공중뿌리 있죠? 이 친구가 물을 못 빨아들이니까 여기에서 공중뿌리가 난 거예요. 이런 데는 그냥 깔끔하게 싹 정리하고 밑에 있는 공중뿌리는 그냥 놔두세요. 뿌리 내리기 쉽게. 자, 그리고 저는 여기가 마르면 심어줄 거예요. 아, 정말 요즘에 커팅하는 맛에 재밌습니다. 커팅하고 얘가 또 다 살아주니까. 자, 여기는 좀 지저분한 거 있으면 이렇게 다 이렇게 손질할 때 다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두 개 나왔죠? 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익스팩트리아 철화 커팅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버날렌스인가 얘가? 버날렌스인가? 얘도 옆에서 더부살이 했던 아이들, 제가 소생시킬게요. 다시 이쁘게 해서 다음 영상에서 이 친구는 일주일 정도는 말릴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시상하나 이 친구들 제가 잘 살려서 나중에 나눔할게요. 댓글 나눔을 항상 쭉 이어갑니다. 사랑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